오늘 진짜 중요한 이야기 먼저 해드릴게요. 이 내용 놓치시면 태아보험 다 놓치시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중증질환을 자칫 잘못 설계하면 보험료 많이 내셔야 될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젤리곰의 최종선택 꽃팀장입니다. 중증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자칫 잘못 설계하면 보험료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반대로 중증질환을 자칫 잘못 설계하면 중요한 보장을 다 놓치실 수가 있어요. 오늘 태아보험 구성할 때 가장 많은 비용을 차지하는 중증질환, 그리고 수술과 입원으로 나눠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삼 대 중증 질환비 중 암 진단비인데요. 암 진단비를 줄여서 보험료를 낮추려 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암으로 진단받게 되면 산정특례가 정말 많이 도움이 되는데 이럴 때 비급여는 제외가 되어 있죠. 입원이 아닌 통원으로 처방받게 되면 이것도 실손보험에서 도움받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젤리곰 설계안에서는 일반암 진단비 일억, 특정암 삼천, 그리고 다발성 소아암 오천만 원으로 암 진단비는 최대 일억 팔천만 원으로 지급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항암 약물 치료 천만 원, 항암 방사선 치료 천만 원, 그리고 아직 암세포가 남아있거나 새로운 암이나 전이암까지 보장되는 재진단암 사천만 원까지, 암으로 진단받고 치료하시게 되면 최대 이억 사천만 원 받을 수 있도록 젤리곰에서는 강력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 중증질환은 출생 직후부터 삼십 세까지 뇌 관련 보장인데요. 여기 자료를 보시면 출산 손상은 출산하는 과정 동안 보통 산도를 통과하는 과정에서 아기에게 발생할 수 있는 손상으로 출산의 자연적인 힘으로 인한 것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은 경미한 손상으로 수주 내지 수개월에 걸쳐서 저절로 회복이 되지만 신생아의 뇌로 가는 혈액 또는 산소 공급을 감소시키는 심각한 질병과 혈액 응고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출혈은 뇌 안 및 뇌 주변 여러 곳에서 발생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저희는 신생아 뇌출혈 진단비를 뇌졸중 진단비에서 사백, 뇌혈관 진단비에서 사백, 총 팔백만 원으로 구성을 하였고, 성인이 돼 삼십 세까지 뇌졸중 진단비와 뇌혈관 진단비를 치료 기간 및 회복 기간 동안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도록 각각 이천만 원씩 중복 보상으로 강력하게 구성하였습니다. 그 다음 심장질환인데요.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아이들이랑 같이 심장병 어린이 후원 행사에 다녀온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처음에 이렇게 선수들이랑 그 심장병 어린이들이 손을 잡고 이렇게 입장을 했거든요. 입장하는데 아이들이 표정이 너무 밝은 거예요. 근데 그에 반면 저는 그 부모님들이 바로 생각이 나더라고요. 왜냐면 저도 부모이다 보니까 심장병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과연 그 질병을 부모님들이 예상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질병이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통계 자료들을 좀 많이 찾아보면 심장 관련 질병들은 확률이 많이 낮다고들 해요. 근데 그 질병 속에 만약에 우리 아이가 포함되었으면 어땠을까? 아무래도 저는 일을, 설계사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생각이 바로 먼저 들더라고요. 왜냐면 심장병의 종류가 정말 많아요. 심실중격 결손, 심박중격 결손, 대동맥궁 단절, 대동맥 협착 등 여러 가지 선천적인 질환들과 신생아 특정 심혈관 질환, 신생아 리듬 장애처럼 별도의 신생아 특약이 존재할 정도입니다. 보험은 사실 혹시 몰라 하면서 가입하는 거죠. 그래서 소소한 질병보다는 중대한 질병에 집중 설계하는 것이 태아보험의 가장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험료 일, 이천 원 때문에 심장 담보 빼지 마세요. 그 다음 중증 질환을 진단받고 치료할 때 필요한 입원비와 수술비 담보입니다. 가장 넓은 범위인 질병수술비는 사십만 원 기본으로 드리고요. 암수술과 뇌와 심장수술이 포함되어 있는 종수술비는 일 종 이십, 이 종 오십, 삼 종 이백, 사 종 오백, 그리고 오 종은 천만 원으로 수술 난이도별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추가로 뇌혈관 질환 수술비 천만 원, 허혈 심장질환 수술비 천만 원, 어린이 개용 심장수술 삼백만 원, 어린이 심장수술 이백만 원, 그리고 심장 관련 소아 특정 질병 진단비 천만 원, 특정 선천 이상 수술비는 삼백만 원까지 지급되도록 구성을 해왔고요. 이러한 중증 질환을 진단받고 치료할 때 필요한 입원비는 일 일에서 삼십 일 오만 원, 종합병원 일 인실 오만 원, 상급종합병원 일 인실 이십만 원, 그리고 중환자실은 일 일에서 백팔십 일 오만 원으로 치료 상황에 맞게 중복 보상 받을 수 있도록 튼튼하게 구성했습니다. 유모차나 카시트 구매할 때 가격보다는 안전성을 더 먼저 보시죠. 근데 유모차나 카시트는 사용기간이 짧아요. 그런데 태아보험은 우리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삼십 세가 될 어른까지 계속해서 도움받을 수 있는 치료비 보험이잖아요. 그래서 태아보험은 가격이 저렴한 게 전부가 될 수 없어요. 중증질환을 얼마나 잘 구성했는지가 정말 수준 높은 치료를 선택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큰 질병에 더 크게 보장하는 젤리곰 설계안은 이십 년 납 삼십 세 만기 십이 주 남아 기준이고요. 출생전 보험료 육만 천오백구십 원, 출생 후 보험료 삼만 팔천백이십 원으로 치료비 때문에 최고의 치료를 포기하지 않도록 가장 현실적이지만 강력한 구성으로 엄마의 마음을 담아서 준비했어요. 후회 없는 선택, 젤리곰과 함께하세요. 설계안이 받아보시고 싶은 산모님들 계시면 저희 카카오톡 채널 젤리곰의 최종 선택으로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젤리곰의 최종 선택 뽀팀장이었습니다. 안녕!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